아. 편하게 먹으면 돼. 편하게 먹으면 돼. 아 이거 지금 뜯지도 못하겠다. 이거 식을까봐. 아 이거 사만 천 원 주고 좀. 아 진짜. 아 여러분들 족발 이거 와 윤기 봐라 윤기. 어, 어, 어. 아 이거 진짜 이거 식으면 맛없는데 이거. 잔치국수 퍼지고 김치전 식고 있고 안에 순대 식고 있고 족발 윤기 빠지고 있고. 어. 아니 방송 키자마자 이렇게 내 내 내 왁구가 문제지. 누굴 탓하겠노? 어 태어나길 잘못 태어났는데 내가 내가 누굴 탓해 이거. 아따 아씨.
하위.
밥 안 먹었음?
어, 아니 니 뭐 먹나 싶어갖고 들어보니까 이거 뭐임?
어 잔치국수인가?
비벼보셈.
이거 뭐라고? 아, 여러분 같이 좀 먹고 해주면 안 됩니까? 첫 끼라고요.
이 섞어 알잖아.
<laughs> 제대로 먹는 거 첫 끼. 아 아니요 북한이가 진짜. 아 너무한가 얘가? 너무한 거 아니?
별로?
먹여줄 수 별 어? 진짜 맛있게 먹네.
응. 비벼 뭐하노 이거.
아 맞다.
야?
그럼 저 이제 먹을 수 있나요? 먹어도 돼요 여러분들. 먹어도 돼?
빨리 먹어라, 빨리 먹어라.
야!
잠깐만, 니 오늘 못 먹겠지? 이거 내가 먹어도 되지? 쌈장 무치고 고추까지 하나 딱 넣고 무생채 넣고 백김치까지. 야!
사람 밥 먹는데 왜 이렇게 야리냐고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부러워가지고. 아, 아, 나 식사 시작 터지면 야한용 개빡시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얼굴 근육 다 써가지고 진짜 야한용 개빡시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제발. 이건 뭐 참치. 오. 야, 김치 좀 편하게 먹으면 돼. 편하게 먹으면 돼. 예술이다.
포기했음 이제?
안 될 듯.
다 먹는데. 먹는데.
김치 좀. <laughs> 아, 먹어 먹어도 된다. 먹어도 된다. 한 시간 사십 분 지났는데도 포기할 만한.
한 시간 사십 분이나 지났나?
어, 오늘 멋진 먹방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야, 이거 사람들 진짜 이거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
이거 다 먹어도 돼, 마늘?
와, 족발을 소금에.
족발은 살도 안 찌거든.
아, 콜라겐 아이가 또. 여러분 들으셨죠? 살도 안 찌는 거를 왜 안 먹이냐고.
여러분 잘 먹었으면 하면 잘 먹었대.
어, 잘, 잘 먹은 것 같네.
내가 든든하다 이야 응.
어. 아, 좆됐다. 예, 좆됐다. 좆됐다. 박수 진짜다. 박수 진짜다. 씨, 색사 색사게 이게 새끼야.
진짜 이렇게 공복 오래된 적은 처음이야. 와. 얌, 얌, 얌. 살 조금 빠져, 붓기가 조금 빠졌어요. 근데 이틀 뒤부터 이제 운동도 진짜 하려고요. 같이 운동하기로 했습니다. 진짜로. 진짜 살 빠지, 살 이제 빼려고. 야, 승모야, 밥 먹으면 백팔 넘지. 잠깐만. 역대영방에 체중계 있나? 재고 보여드릴게요. 백구 점 사, 백구 점 사, 백구 점 사. 짜스! 밥 먹어서 백구 점 사야. 안 먹으면 백팔이야. 후후후후. 히히히.